안녕하세요. 영어 단어를 읽는 방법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알파벳 글자마다 어떤 소리 나는지 배웠잖아요. 네, 많이 복습을 해서 익혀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척척 읽고 쓸 수 있거든요. 이제 기본 음가를 익혔으니까, 알파벳 글자마다 어떤 소리 나는지 익혔으니까 이제 그것을 활용해서 모르는 단어가 나왔다. 그래도 읽을 수 있는 방법 있습니다. 읽을 수 있습니다. 쓸 수 있습니다. 그거 배워보겠습니다. 여기 먼저 A가 보이는데 A라는 거는 이 글자 이름은 A지만 소리는 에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면 에, 이 모음을 기준으로 소리 내야 돼요. 영어는 A, E, I, O, U 이렇게 다섯 개만 모음인데 이 다섯 개의 모음을 기준으로 해서 모든 단어를 다 읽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 기본적인 소리를 활용을 하면 그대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라는 소리가 있잖아요. 거기에 음이라는 자음이 더해진 건데 그러면 에하고 음이 합해지니까 그러면 모음이 하나라는 것은 일음절로 소리를 낸다는 거예요. 일음절이 무엇인가? 그러면 소리가 이렇게 딱 한 박자라는 거예요. 에하고 에하고 음 하는 소리가 합해졌지만 실제적으로는 에에다 힘을 주면 m, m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에하고 음 되니까 m 한 박자로 되죠. 그런데 m이라는 소리에다가 앞에 흐 하는 소리가 붙어 있으니 그러면 흐 하는 소리를 내자마자 바로 m이 바로 낚아채는 형태로 소리를 내주면 흐 하고 m, 흐, m 이렇게 소리가 구성이 된 건데 그렇지만 그래도 소, 결과적으로는 한 박자로 소리를 내야 돼. 일음절로. 그러니까 흐 하고 m이니까 흠, 흠, 흠. 천천히 하면은 흐, m, 흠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마찬가지로 z 하는 소리가 있으니까 z를 내자마자 바로 m 하고 해서 소리를 연달아서 내보면 z, m이니까 jam, jam 이렇게 되겠죠. jam 천천히 해보면 z, m, jam 이렇게 되겠네요. r 하는 소리가 있으니까 r 하고 m 하니까 dam, dam 이렇게 소리가 되고요. r 하는 소리가 있어서 m을 붙이면 ram, ram 이렇게 되네요. 이해됐죠? 네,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소리를 똑같이 연습이니까 천천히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에, 에하고 음에서 m, h, m이니까 흠, z, m에서 jam, r, m, dam M, R, M, ram 이렇게 됐죠? 예, 여기에 이제 모음 글자 에가 있는데 에가 이렇게 되면은 이 에라는 소리는 모음 글자 이인데요. 이라는 거는 이름이지만 요거의 소리는 에가 되는데 그러면 에 하고 을 하는 소리가 있네요. 그러면 L 되죠. 그 이렇게 같은 소리가 있으면은 에, 을, 을이 아니라 한 번만 내주는 거예요. L 같은 소리니까. 결국은 요거는 같은 소리라고 알 수 있겠고요. 그러면 L 됐는데 t가 있으니까 t, L, tell, b, L, bell, m, L, mel, m, L, mel인데 s도 붙어 있으니까 그러면 smell 되겠네요. Smell. 오케이, 됐죠? 네, 그러면 한 번만 다시 연습해 보면 E, L, L, tell, bell, mel, smell 된다는 거죠. 오케이. 다음 거 I라는 소리는 소리가 이름이 I지만 소리는 E 이렇게 되는데 E 하고 T가 있으니까 it, it 앞에 흐가 있으니까 hit, it 앞에 f가 있어서 f를 하자마자 바로 it 하면은 fit, s, it, sit, 우, it, wit 이렇게 되겠죠. 네, 한번 다시 해보면 e, it, hit, fit, sit, wit 이렇게 되겠죠. 네. O라는 모음은 아라는 소리가 돼요. 아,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런 소리가 되는데 그러면은 아하고 프 하니까 up, 한 박자로 되면 up. 그러면 up 앞에 t가 있어서 t 하자마자 바로 up 하면 top, top 이렇게 되겠죠. h, up이니까 hop, k, up, cup, r, up, drop 이렇게 되고요. Drop 앞에 r가 붙었으니까 drop 되겠네요. 한 번만 더 해봅니다. 아, up, top, hop, cup, drop, drop. 다음 이제 마지막 모음인데 u라는 모음은 어라는 소리가 되는데요. 그러면 어하고 음 있으니까 um, 르가 있어서 르 하자마자 um 하면 되니까 rum 되고요. um인데 rum, drum이 되겠네요. 그러면 um, rum, 그런데 t가 있어서 trum 되고요. 그러면 이런 단어도 읽을 수 있어요. 그냥 기본적인 소리만 가지고 어, um, ump, rump, trump 되겠죠. 다시 해보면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연습하면 돼요. 어, um, ump, rump, trump 되죠? 네, 되죠. 그러면 한 번만 더 연습해보면 어, um, rum, drum, trum, trump 되죠?
지금 익힌 것처럼 A 소리, A, E, I, O, U 이렇게 다섯 개의 모음인데요. 모두가 에, 에, 이, 아, 어 이런 소리가 되는데 이렇게 모음이 하나 있을 때 다 모두가 한 박자 이, 일음절로 소리를 내주면 그러면은 단어를 아주 쉽게 읽고 쓸 수가 있습니다.